에, 그러면은 지금 아까 모욕감을 받은 몇 가지 얘기도 있었지만 지금부터 이러한 등등 사실이 아닌 내용과 계속되는 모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구청과의 협약에 의해서 그것을 꼭 이행하고자 아버지의 명예를 지키고자 묵묵히 협조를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여러 가지 뭐뭐 카더라 뭐뭐 카더라 그렇죠. 그랬을 때마다 구청장님은 저에게 참고 기다려보라 하는 말씀에, 그러나 더욱 권경숙과 김효린이 친일 논란에 있어서도 참았습니다. 지난번 케이비에스 일의 옛설의 전당 방송에서 윤홍준 교수가 큰 소리로 일제강점기 때 상 받으면 친일이고 떨어지면 애국자냐 하면서 호통치는 말씀을 저도 듣고 공부 좀 해라 하는 방송을 보았습니다. 현재 정부에서 선별하는 한일 인물들의 인명사전을 대비해보면 수록된 인물로서 국한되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구청장의 아버지가 그리고 혹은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친일이라고 하면 당신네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한 여기서 중요한 청라연구회, 청라연구를 만들어 이상한 신문, 예를 들어서 민뉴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 민뉴스를 통해서 어, 언론까지 보도했습니다. 그 후 저희 대구시에서 시행하는 이인성 미술상이 할 때 젊은 애들이 학생들까지 동원해서 영남대 애들이었습니다. 동원해서 우리 시상식에 시위를 하고 그게 뉴, 뉴스민이라는 신문에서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 자료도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 후 여산행정연구원을 통해 구비로 용역을 주며 이쾌대와 이상춘을 고의적, 의도적으로 부각시켰습니다. 참고로 이쾌대는 경북 칠곡 출신이며 지난번 모 단체에서 칠곡군의 이쾌대 전시를 추진하자고 하던 하려 하다가 칠곡군청의 반대로 월북한 공산당은 작가는 반대한다 하여 전시가 무산된 바 있습니다. 이상춘은 중구 출신으로 이십팔 세의 짧은 나이로 운명하여 작품은 고작 하나 두 점이고 그 역시 프롤레타리아 당시 공산당이었습니다. 이곳 전시홀에서 구의원이, 구의원과 마과장이 그 두 사람을 넣으라고 한 걸 제가 지난달에 빼며 우겼습니다. 참고로 청라연구소를 제가 여기 가지고 있습니다. 청라연구소 보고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어, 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의도적으로 이상춘과 이쾌대를 부각시켜서 이 사람들을 넣으라는 보고서입니다.
바쁘실 것 같아 아, 여기 마킹한 부분을 제가 어, 마킹한 부분을 어, 구청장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예, 진정한 이러한 구비로서 또 구의원들의 어떠한 공부라는 명분으로 연구회를 만드는 연구보고서입니다. 그냥 돈 받고 그냥 써주는 격이지 학문적 가치는 하나도 없습니다. 연구라는 단어가 정말 우습고 진정한 구비가 아깝습니다. 이 보고서는 추후 업체와 구의원의 분명한 감사 대상이 될 것입니다. 유구창님은 당연히 부하 직원을 믿고 일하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미 방향은 구의원들의 눈치를 보며 일하며 부하 직원들 틀에 맞추어 보고받는 것으로 보아 답답함을 제가 느낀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알았습니다. 부하 직원 얘기를 우선이라고 봅니다만 저와 한 번도 협의가 없었고 부하 직원들이 없었고 처음부터 이인성의 콘텐츠만 빼오면 그것으로 지난번 다양처럼 적당히 입찰을 하여 감사하라 감사 이런 데 위배되지 않게끔 처리하고자 하는 행위가 진정한 구민을 위한 공무원들의 행동일까 저는 몰랐었습니다. 두 구의원이 마과장과 오팀장에 의해 중구의 역사적인 문화관광 사업이 또 뒤로 가는 행정을 저는 보고 있기에 이렇게나마 어, 구청장님에게 제가 친전을 보냈는데 아직까지 답변이 없습니다. 잘 이해하시겠지만 그동안 사업 추진 과정은 면밀하게 연도별로 날짜별로 제가 면밀하게 이렇게 써놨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거는 벌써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중구청과 업무 협약 후 전문기관에 용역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중구구의원 곽영, 권경수, 김효린, 이경숙에 의해 사업비 삼십오억이 삭감되어 구의원들이 행정, 행정적으로 싸움이 일어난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김효린, 이경숙은 유가족과 이인성 기념사업을 장사꾼으로 매도하여 제가 명예훼손죄로 중부경찰서에 고발한 상태입니다. 그해 이십삼 년 청라, 청라연구회 권경수이가 대표로 하고 있고 김효린과 이경숙에 의해 사단법인 여산행정연구원에 의해 연구 의뢰하여 이케대 이상춘을 띄우기 위한 의도가 충분한 보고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년 구청장 공약으로 추경 예산을 이십칠억을 다행히 확보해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중구청은 기존에 운영했던 다양 영업을 수차례 연기해 줌으로써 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돼서야 완전히 철수한 빈 공간을 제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구월에 건축보사 협의회도 이인성 기념회와는 전혀 협의가 없었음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어, 근대의 영화, 근대의 여행 보고에서는 이쾌대와 이상충만 연구한 보고서를 그해 십이월에 세부 추진 계획 수립으로 이인성 기념회 보고회에만 저는 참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드디어 입찰을 봐서 서울 업체가, 어, 입찰이 되어가지고, 어, 착수했는데 착수 보고서 할 때만 경청하는 위치에서만 저는 경청했고 한 번의 협의도 없이 진행되어 칠월 십육일 시공업체 용역 보고서와 중구청이 참석하고 자문위원들이 그 내용을, 어, 자문을 했는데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일 건축 착공에 이인성 기념사업회는 드디어 건물에서 이사를 하고 이십오 년 올해 이월 십칠일 인테리어 플러스 업체가 작업을 개시해서 기념사업회는 저희는 그 업체 자, 업체가, 업체가 준 자료의 연도와 글자만 수정하고 봐드렸습니다. 그거는 업무 협약에 그 정도는 내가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인성의 특별한 그 문자라든지 연도라든지 그것만 저희가, 어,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여 년 오월 이십구일 며칠 전에, 한 달 전에 드디어 그 사이에 이사 갈 때 저의 유품을 마구잡이로 가져간 동영상을 곧 올려보겠습니다. 이 영상과 견주어서 한번 보-, 그 피피 타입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유품을 뭐 마치 이삿짐 쓴 상태대로 막 옮기는 걸 볼 때 저는 그걸 참고 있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흰 장갑을 끼고 큐레이터가 오고 사진 찍고 일일이 그것을 운-, 운반자도 무진동 차로 간다든지 해가지고 일일이 사진을 하나씩 다 찍고 칠백 매 점을 다 찍고 가고 그런 적이, 그런 적은 저는 늘 봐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전문 지식이 없다 치더라도 상식에 불과하는 제가 백 년 동안 보관한 유품을 마구잡이식으로 간다는 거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이라서 지난 이십, 오월 이십구일 그 유품을 구청에서 구청, 구청 지하실이 아니고 저희 이 창고 지하실에서 옮기는 걸 제가 막고 제가 기념사업회 이곳으로 저쪽으로 옮겨놨습니다. 이와 같이 업무협약서, 저에게 업무협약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업무협약서에, 어, 있는 상호협력, 구청장과 이인성은 협약 내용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상호 지원하며 이외의 사항은 상호 협력에 의해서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유가족은 삼 조 내용의 하청업자의 자료와 사진 제공 등 적극적으로 협조하였으나 구청 등 공무원의 한 번도 공무원들이 나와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협의 없이 에, 내용은 하청업자가 저한테 물어보고 저도 하청업자가 하는 거에 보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십육일 착수 보고서에 있을 때도 진행하는 참석 전문가들이 보완사항을 지적한 바가 있었으나 어, 유가족과 기념사업의 뜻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예산에 맞추어 진행하는 결과 당초 삼십오억의 전문가 용역사업이 반쪽으로 이루어진 현 체험관 아루스가 된 것입니다. 더욱이 중구 구의회에서 유가족과 이인성 사업회를 제외시킨 공공위탁으로 수의계약 후 다방을 수익사업으로 입찰을 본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오월 말에. 이에 기념사업회는 본래 취지 비영리 사업체에 맞추지 않는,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갈등 속에서 유가족은 협약서의 에, 협업에 상실됨이 밝히는 바입니다. 협약서와 틀리게 되었다는 것을 밝히는 바입니다. 또한 귀중한 유품 관리는 무지함을 느꼈고 구청 직원들이 와서 마구잡이식으로 귀중한 유품을 이삿짐 정리하듯이 엉터리하는 반지하 창고에 넣었습니다. 그것까지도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참았습니다. 그러나 이 요즘에 유품 가지고 초점을 흐리고 있는데 그건 절대 아니고 여기서는 공사라든지 입찰이라든지 모든 과정에서 구의원과 어, 구청 직원에 의한 그 불합리한 어, 입찰과 또 시행, 거기에 따라 남은 어, 지금까지 사월 삼십일 날 일이 끝났는데도 지금 오월 말, 칠월 중순, 유월 말 두 달 반 동안 빈 완전한 상태에서 공간이 개관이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또 좋은 얘기도 했는데 어, 여기까지는 제가 이 기록을 어, 남기고 또 혹은 이것을 자료로 남겨서 제 나름대로의 어떠한 소통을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지금까지도 중구청에서는 한마디 그것도 없고, 제가 지금 아루스다방 뒷건물에 있는 장소가 여기인데 저는 매일 여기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 저는 저쪽을 보지도 않습니다. 항간에 중구청에서는 지금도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유가족과 협의 중이다, 유가족과 잘 되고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 밝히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요구하는 사항이 뭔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인성 기념사업회를 배제시키고 어떠한 협의 없이 이 사업을 진행한 중구청, 광, 중구청 관광과 마선영 과장과 오신권 팀장의 행위와 구의원은 그때 당시 삼십오억을 안 한 이효리는 중간에 에, 사퇴가 됐습니다. 어, 그나마 두 분이 지금 남아있는데 구의원 권경숙과 김효린의 눈치 속에서 그 우리 대구의 위대한 업적이 무너져 내려가는 것을 저는 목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더욱더 그들의 행위를 철저하고 면밀하게 지켜볼 것입니다. 즉 제가 청도의 예를 하나 든다면 전유성 씨가 그 구, 뭐야, 공무원들하고 관계에서 어, 무조건 떠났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거 역시도 전유성에 대한 비판도 있고, 그래서 저도 초기에는 떠나려고 했는데 두 눈을 부릅뜨고 이 두 사람이 떠나고 두 사람이 나한테 사퇴할 때까지 두 눈을 부릅뜨고 저는 일 년, 일 년을 더 기다려서 내년 선거까지 제가 보고 떠날 겁니다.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대구에, 대구에 있는 중구에 있는 사람이라든지 혹은 대구를 떠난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되고, 시-, 매스컴에서도 이러한 문제를 철저하게 심층 취재를 해야지 그냥 전화상으로 전화 걸고, 어, 구청하고 잘 되고 가, 가고 있습니까? 흔히들 얘기할 때 공무원들하고 싸우면 바위에 계란 던진다는 식으로 모두들 잘해보라는 소리를 합니다. 그게 전부 평범한 사람들의 얘기죠. 저는 명예를 찾기 위해서 끝까지 이러한 중구청이라든지 중구의 구의원들의 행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한테 알리고자 목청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첫 번째, 아루스 예술다방은 문화의 교류의 공간이며 문화관광의 휴식 공간입니다. 이에 천구백삼십칠 년 이인성이 운영했던 순수예술다방 아루스를 재현한 것으로 현재 전시관과 일체된 건물입니다. 이곳은 영업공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커피를 수익을 내려는 것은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아루스 운영비 마련을 위해 구의원과 공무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이곳에서 고작 일 년에 사천만 원의 커피 수익은 너무 협소한 생각입니다. 운영비 조달보다 중구 관광 수입 세입으로 보셔서 지역의 관광 브랜딩을 하여 이 아트 상품이라든지 그런 것으로 외부인을 많이 들어오는 게 목적이지, 여기에 내지인들한테 커피 파는 거에 가서 한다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아루스 문화예술다방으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는 게 큰 목적이며 어, 휴식 공간으로 기념사진을 찍는 등 공간을 활용해야 돼서 결국은 사람이 주변 상권을 살려 결과적으로 중구 지자체의 이익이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 요구사항입니다. 아루스 금관기념관은 입장료를 반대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처음부터 입장료를 받는 것보다 운영의 기법으로 단계별로 환경에 맞춰서 운영해야 합니다. 해설사들에 의해서면은 저기 경상감영에 있는 위안부 거기도 돈을 받아서 한 사람도 안 들어가고 있고, 또 어 어디 돈 받, 뭐 김광석 거리에 있는 거기도 마찬가지로 돈을 받아서 사람이 안 들어가는 말로 합니다. 물론 얼만큼 수익을 올릴지 저도 그 지난번 데이터를 보니까 수입이 겨우 천육백만 원 얻어서 전기값하고 그것만 해다, 해가, 해, 뭐야, 어, 해당하는 수익을 올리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수익을 올린다는 것은 옆에 있는 다방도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주변에 다방이 많습니다. 그런데 굳이 여기서 다방을 운영하고 뭐야, 어, 입장료를 받는다는 것은 또 잘 지어놓은 지금 이십칠억으로 됐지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여기 조그만 공간에 투입된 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더욱더 삼 년 전에 일어난 일, 이런 설계라든지 작년에 내가 에이아이 기능이라든지 지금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에이아이 기능의 기법으로 그거를 하자고 그랬는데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아직까지도 십 년 전 엘이디 티비라든지 겨우 그걸로 지금 처리한 게 이 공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공간은 내년에 또 에이아이 기법으로 하기 위한 예산이 또 편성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 번째, 지금 제가 협약서에 있듯이 아버님의 백 년 된 저희 아버지의 손때가 묻은 유품을 기증한다고 했습니다. 기증합니다. 기증할 수 있다면 조건이 첫째, 기증을 받을 수 있는 전문, 전문적인 기술자, 전문적인 해설사, 전문적인 큐레이터, 전문적인, 어, 우리 역사 사가들이 있어서 그거를 밟-, 밟기를 원하는 바입니다. 어, 끝으로, 어, 저는 이 아루스가 개관되기를 하루라도 빨리 바라기 때문에 오월 이십구일 날 중구청 그 오팀장하고 몸싸움까지 하면서 경찰이 왔다 갔습니다. 그래서 유품을 가져왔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아루스 체험관 근처도 안 갔습니다. 그런데 그들 스스로 자물쇠를 채우고 그들 스스로 모든 걸 잠그고 한 번도 나타나지 않는 게 두 달 동안의 그들의 행위입니다.
그런데 유가족하고 상의하고 있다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여기서 분명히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루스 기념관의 운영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운영은 이억 팔천이란 예산이 있는데 인건비가 일억 육천입니다. 제가 거기서 인건비에 몇 천만 원에서 노예가 된다는 건 제 자존심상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뭐 간송미술관은 오십칠억인지 오십팔억이 유가족이 하고 김광석 거리, 김광석에도 김광석 유가족이 운영한다고 합니다. 저는 요번에 이런 걸 느꼈을 때 운영보다도 감독을 철저히 할 것입니다. 여기에 들어간 콘텐츠에 잘못된 거, 또 와류된 거, 가짜 그림이 들어간다든가, 혹은 여기에 그림 색깔이 틀리다든가, 혹은 그 콘텐츠를 어, 정치성으로 사용한다든가, 이러한 것을 분명히 명예를 걸고 지켜볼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제가 할 일이라고 보고 일 년 동안 내년에 선거가 있다고 한다면 일 년 동안 권경숙과 김효린은 즉각 사퇴할 것이며 내년에는 당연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뭐 마과장이라든지 오팀장은 그런 거만한 짓으로 저한테 권경숙 뭐야 김효린이한테 사과하라고 저한테 처음 찾아온 게 이곳에 찾아온 마과장하고 오팀장이 찾아온 거는 저한테 김효린이한테 사과하라고 온 게 제 자존심이 제일 명예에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냥 옆에서 보지 마시고 당신들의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당신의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당신의 유명한 형제가 이렇게 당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한 주 이렇게 많은 글을 쓰고 여기에 이 보듯이 여신 행정의 중구 주 의원들이 카메라를 보실 것 같으면 여기에 보면은 어 대표가 권경숙이고 권경숙이와 김효린이가 여기 있고 그 옆에 마, 마성경 과장과 오신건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인성을 친일이라고 하는 등 여기서 좌익에 되는 사람들을 고의로 만든 사실을 이 자료에서 다 있고 어, 구, 어, 구의원 회의록에도 분명히 저를 저희 가족을 친일로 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청라회 연구회는 잠, 잠깐 말씀드리지만 구, 청라회 연구회는 대구광역시 중구의회 구의원들의 연구단체입니다. 이 연구회는 주로 정책 연구 용역을 진행하며 최근에는 역사 인물의 먹과 만나는 근대로 여행을 용역을 줘서 최종 보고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나왔습니다. 이때 고의적으로 이상춘과 이쾌대를 우리 아로스 기념관에 같이 넣어야 된다고 우긴 사람들입니다.
주요 활동으로 보면은 청라언도 연구회는 정치 연구 용역을 하고 역사 인물과 이런 등등 정책 제안 및 자문 연구를 하는데 여기에 과연 연구원이 제대로 갖춘 연구원들이 있을 것입니까? 이거는 감사를 해봐야 될 것입니다. 추가 정보로는 청라라는 이름은 대구 중구의 특색을 나타내는 건데 어떻든 간에 이 연구회로 빙자해가지고 구비 쓰고 또 쓰, 아주 어, 쓸데없는 자료로 페이지 수만, 페이지 수만 약 백 페이지에 걸쳐서 연구 자료를 한 게 이들의 행위입니다. 저는 이러한 보고서를 또 구의회의 회의록을 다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이에 어떠한 저는 내일부터라도 이런 사실이 중앙지에 나온 거 혹은 지역 신문에 나온 걸 원치 않습니다. 제 나름대로 저의 유튜브를 통해서 알리고자 합니다. 이상 제가 오늘은 요 내용을 그대로 제가 자막으로 시각장애자도 있을지 모르니까 어, 자막으로 편집 하나 없이 편집 하나 없이 자막으로 편집해 놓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어, 뭐 공무원들하고 싸워서 싸운다는 게 아닙니다. 모르는 공무원들을 가리켜야 되는 문화의 계몽이랄까, 문화의 어떠한 알림으로서 문화의 지식을 알리고자 하는 거지, 제가 알려고 하지 않는 공무원들, 그저 자기네들 끼리끼리 모여서 그런 공무원들의 카르텔로, 다시 말해서 공무원들하고 부닥쳐봤자 백이면 백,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공무원들하고 부닥쳐봤자 계속 힘들 거라고요. 그러나 전 힘들지 않습니다. 진리는 살아있으니까요. 문화의 진리, 저희 아버지가 남긴 업적은 문화로서 그들이 근무하는 날짜보다도 더 영원히 열 배, 백 배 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그, 그때는 오월 이십구일 날은 제가 당장 떠나려고 그랬는데 안 떠납니다. 저는 내년 선거까지 지켜볼 것입니다. 과연 이쪽 지역에서 국민들을 속이고 문화를 뒷걸음치고 적당히 못 살게 하는, 적당히 발전을 못하게 하고 생계형 구의원, 그리고 지들끼리 모여서 결탁하고 있는 구, 구의원과 공무원들 정신 차리라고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뭐 제가 저한테 문의할 거 있으면 언제라도 저희 아로스 체험관 뒷건물에 제가 있습니다. 편히 와서 격려도 해주고 잘못된 거 있으면은 질책도 해주시고 혹시나 제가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거 있으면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물러갑니다. 바이바이. 편집 없이 이거를 하려다 보니까는 어, 시간이 조금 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삼십 분 정도로 제가 마감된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덥습니다. 음, 어떻든 건강이 우선이고 저도 건강해야 그들과 맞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또 물러갑니다.